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고세구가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하는데 이번에는 청백가요제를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논란이 터졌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고세구의 청백가요대전이라고 합니다. 2025년 1월 5일날 이세돌의 고세구가 이번에는 버튜버 청백가요대전이란 컨텐츠를 한다고 해요. 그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거 맞습니다. NHK, 일본의 NHK의 홍백가요제 짭이에요. 그래가지고 버튜버들 10명씩 10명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팀을 짜서 가요대전을 한다 이거죠. 뭐 짭인데 대한민국에서도 홍백 베껴가지고 TV 방송에서도 많이 하니까 이게 뭐 컨텐츠가 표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뭐 게다가 요 콘텐츠 비용 일부분을 아프리카랑 페러블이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야, 이제는 스폰이 붙었네. 그쵸? 근데 이거 가지고 막 논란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좋은 기회가 아니야? 그냥 재밌을 것 같은데? 버튜버들 팀을 나눠가지고 한 팀씩 나와가지고 누가 더 잘 불렀는지 청팀이 한 번 1라운드는 청팀이 이기고 2라운드는 백팀이 이기고 한국의 방송국에서도 쓰는 컨텐츠예요. 그쵸? 이거를 버튜버판으로 하겠다는 거 아니야? 게다가 돈도 준다잖아. 지원도 해준다잖아. 이게 뭐가 문제야. 그쵸? 그러니까 이거 적당히 좀 해야 됩니다. 그쵸? 상습적인 이세돌과 왁타버스를 혐오하는 거 여러분 멈춰주시길 바랍니다. 그쵸? 아니 얼마나 이세돌이랑 왁천지가 싫었으면 뭐 한다고 할 때마다 조누한테 제보해가지고 조누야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자꾸 까달래. <laughs> 진짜 별게 다 문제야. 그쵸? 아니 그냥 버튜버 참가자 모아가지고 가요대전 한번 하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이야? 야, 아니 보기 싫으면 안 보면 되는 거고 누가 막 칼 들고 참가하라고 협박했어? 그래가지고 피해본 버튜버라도 있어? 없잖아. 근데 이거를 뭘 자꾸 내보고 욕해달라고 제보를 하는 거야. 그쵸? 아니면 뭐 또 무대를 했는데 저작권 침해 오지게 해가지고 지적당하니까, 지적당하고 논란되니까 여러분 역시 눈썰미가 있으시군요. 이거는 어떤 거를 오마주한 거랍니다. 역시 여러분들 너무 똑똑해 이러면서 개소리 하면서 막 변명이라도 했어? 그런 거 아니잖아. 그쵸? 아니 그런 것도 아닌데 뭘 자꾸 남 하는 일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뭐 사사건건 시비 걸고 태클 걸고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그렇게 한가해? 아니 그렇게 할 짓이 없냐고. 하, 진짜 어이가 없죠. 근데 맞습니다. 조누는 매우 존나게 super ultra great 메가톤 캡숑 킹왕짱 한가하다 이거죠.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개웃긴 게 뭐냐면 고세구 청백가요제를 설명할 때 타이틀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버튜버들의 꿈의 무대 이런 식으로 적어놨습니다. <laughs> 존나 웃기더라고. 뭐가 꿈의 무대인데 이거 1회째 아니야? 아무도 이 무대를 꿈꾸고 있지 않아요. 그쵸? 아, 누가 보면 지들 컨텐츠에 참가 못해가지고 버튜버들이 안달이 난 줄 알아. 그쵸? 야, 어이가 없어. 그쵸? 어쨌든 뭐 무대에서 다양한 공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공연 대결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래봤자 VR에서 VR 모델링이 궁디빵디 흔드는 거 그거 하겠죠. 안 봐도 비디오긴 해요. 그런데 이제 참가자들은 한 달 반 일정 동안 이 동일한 무대, 똑같은 무대에서 다른 무대를 쓰면 안 되고 같은 무대에서 이제 무대 위에 올라가가지고 춤과 노래 같은 퍼포먼스를 하는 걸로 이제 대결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그 공연을 라이브로 하는 게 아니라 3D 영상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된 거를 대회 당일날에 녹화 영상을 틀어가지고 다 같이 모여서 시청을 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태껏 해왔던 거랑 별 차이 없어요. 그렇죠? 뭐 마인크래프트로 하나, VR로 하나의 차이고 결국에는 녹화 영상 같이 보는 동시 시청 컨텐츠라고 볼 수가 있다 이거죠. 근데 이거 딱 보면 뭔가가 떠오르죠. 뭐가 떠올라? 나는 그 과거의 그 사건이 뇌리를 스치더라고. 그렇죠? 뭐냐? 짜잔. 그렇죠. 이거 완전 스타데이즈 2기 오디션 아니야? 그쵸? 옛날에 카카오에서 스타데이즈 2기 뽑는다고 오디션을 한번 했었거든. 근데 그 오디션이 한 달이 넘어. 그러면서 방송시간, 또 방송시간 점수 따로 있고 이러면서 심사위원씩 가끔씩 들어와가지고 방송이 재밌었으면 또 점수 주고 이딴 식으로 해가지고 1위를 뽑아가지고 데뷔를 시켜주겠다 이런 거였단 말이야. 게다가 막 미션 같은 것도 있는데다가 일정도 엄청 빡빡한데 그 100만 원 줄 테니까 굿즈까지 제작해오래. <laughs> 그래 더 웃긴 거는 그 굿즈를 제작을 해가지고 판매 수익은 카카오가 먹겠대. 와 <laughs> 진짜 재밌는 사건이었어요. 게다가 한 사람당 100만 원이 아니라 한 조에 100만 원이라서 사실상 일러스트 외주만 해도 돈이 다 날아가는 그런 금액인데도 불구하고 이딴 짓거리를 했었다 이거죠. 게다가 웃긴 건 뭐냐면은 이미 앙케는 2기 확정이라서 거기서 MC를 쳐보고 있고 그 다음에 앙케가 직접 뽑았다는 3명이 있어요. 그러면 이미 4명을 확정이잖아. 그쵸? 근데 마지막 5번째 멤버를 오디션으로 선발하겠다고 이거를 한 겁니다.
개 어이가 없죠. 한 명 뽑으려고 그 수백 명을 한 달 넘게 한 달 반 정도를 굴리겠다는 소리잖아. 어이가 없는 거야. 그렇죠? 게다가 앙케가 말하는 것도 굉장히 건방지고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논란이 됐었는데 이 세 명 뽑는데 그 세 명 또 내가 뽑았는데 나는 웬만하면 이제 편견 없이 뽑고 싶어가지고 이름도 다 가리고 그냥 실력으로만 평가를 했는데 그 세 명이 다 신인이더라. 너무 놀랐다. 신인이 이렇게 실력이 있을 줄이야. 근데 한 명 정도는 활동하던 사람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강력하게 주장을 해가지고 이 오디션이 개최가 됐다. <laughs> 이딴 소리를 해가지고 난리가 났다 이거죠. 게다가 얘는 충분히 오디션을 준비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얘는 일러레 출신이거든. 그래가지고 일러스트 제작하는데 비용도 그렇고 얼마나 힘들고 시간이 오래 걸린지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딴 식으로 뭐 일러스트에 관련해가지고 100만 원 줄 테니 알아서 만들어 오라든지 허접하게 그린 거는 인정 안 할 거라든지 온갖 막말 망언을 내뱉어가지고 논란이 됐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에 비하면은 고세구의 청백가요제는 사실 양반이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결과는 어떻게 됐냐. 온갖 개쌉소리 오지게 해가지고 버튜버들이 대거 참가 거부를 해버립니다. 거의 절반까지는 아닌데 한 수십 명이 절반 가까이죠. 절반 가까이가 나 안 나갈래 이래가지고 여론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결국에는 카카오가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메시지 해가지고 맘 돌려줄 수 없겠냐, 참가해줄 수 없겠냐 빌었대. 근데도 버튜버들이 이미 마음이 떠나가지고 안 나간다 해버렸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방송 내용도 바꿔보고 했는데도 결국에는 개최를 못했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스타데이즈 2기 오디션은 무산이 됐어요. 스타데이즈는 아직도 2기생이 없다 이거죠. 지금 뭐 빨간머리 온이랑 반이랑 그 뭐냐 테리 누나 이렇게 3명 있죠. 이거에 관해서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좀 이따 PPT 끝나고 링크 하나 걸어줄 테니까 궁금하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운 얼굴이 있죠. <laughs> 몸은 괜찮아나 모르겠네. 그쵸? 아파서 은퇴한 친구인데, 아, 살아있으려나 모르겠네. 아주 뭐 중환자실에 있는지 관짝에 있는지 모르겠네. 근데 이쯤 되면 재평가 할만하죠. 야, 역시 상황 판단은 초키입니다. 그러니까 이딴 식으로 버튜버 등쳐먹으려고 하는 회사랑은 오래 가면 안 되겠다라는 빠른 판단을 내린 거지. 그쵸? 빠른 판단을 못 내린 친구들은 남은 거고 초키는 빠르게 손절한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소속사한테 나 너네들 못 믿겠다. 너네들 지금 스타데이즈 2기생 하려는 오디션 하는 거 쳐보니까 너네들이랑 계속 있다가는 망할 것 같다. 나 스텔라이브로 가겠다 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면 안 되잖아. 그쵸? 사회생활 해야 되는데. 그쵸? 그러니까 저 점장님 저 알바 그만둘게요. 왜 그만둬? 아, 저 몸이 좀 아파가지고 한동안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구라치고 그만두는 거야. 아프다면 솔직히 사람들이 별말 안 하거든. 아, 몸조리 잘해라. 건강해지면 다시 와라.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아프다면 웬만하면 의심 안 해요. 아픈 사람을 의심을 해? 이런 소리를 듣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초키는 자기 팬들을 믿은 거야. 내가 아프다고 거짓말했더라도 나중에 진실을 알게 되면 팬들은 날 다시 응원해 주겠지. 날 사랑해 주겠지. 그죠? 팬을 믿은 거야. 그쵸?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환생을 하면 오히려 애들이 기뻐하고 나를 다시 찾아주겠지. 이렇게 팬을 믿고 복귀를 했는데 팬들은 초키에게 등을 돌렸죠. 배신감을 느끼면서. 물론 그래도 좋다라고 돌아온 친구도 있고 그래가지고 스텔견이 된 친구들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스타디즈의 초키를 좋아했던 거고 스텔라이브의 나나에 관해 가지고는 배신감을 느끼는 친구들도 제법 됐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 신뢰의 문제예요. 결국에는 거짓말한 건 맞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돌아와서 고세구의 청백가요제는 어떠냐? 일단 총 20명을 모집을 해요. 그래가지고 한 팀당 10명을 뽑아가지고 4라운드 대결을 하기 때문에 4번의 공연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참가 자격을 아프리카 TV에서 활동하는 버튜버로 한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아프리카의 지원을 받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프리카에서는 이세돌이랑 고세구가 패왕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프리카 내에서 컨텐츠 하는 게 잡음도 덜하고 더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뭐 그룹이 아닌 개인으로 참가를 신청을 해야 되고 노래 잘한다고 무조건 뽑히는 게 아니라 노래를 못하더라도 퍼포먼스가 뛰어나면 웃길 수 있으면 그런 것도 뽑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라운드별로 청팀 백팀으로 대결해가지고 시청자 투표를 통해서 승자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논란이 되는 게 뭐냐면은 왜 맨날 날먹을 처하려고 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컨텐츠의 문제점은 뭐냐면 이세돌이 참가를 안 하고 고세구가 뽑아가지고 다른 학고들 재롱잔치를 부리는 거야. 공 굴리기 시키고 저기 점프해가지고 불고리 넘어가게 하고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지들은 웃고 떠들고 점수 매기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사냥 돌려가지고 날먹으라는 게 한두 번이 아닌 거야. 게다가 웃긴 게 뭐냐면 대형 컨텐츠 저번에 버튜버 시상식 벌써 했잖아. 그거 했는데 이 다음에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청백가요제를 한다?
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그냥 무급으로 노예들 돌려가지고 컨텐츠를 생산을 하니까 가능한 겁니다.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투자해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저기 왕물어 노예단들이 있거든. 거기에 애들 무급 노동 시켜가지고 만들고, 그 다음에 버튜버들 뽑아가지고 너네들 알아서 만들어라 하고, 이렇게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대형 컨텐츠가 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게 아니 꼽다라는 친구들이 지금 조누야, 이거 너무 아니 꼽지 않니? 너는 화나지 않니? 너 이거 다뤄가지고 이세돌 욕해주면 안 돼? 고세구 까주면 안 돼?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놀랍게도 저는 화가 별로 안 나요. 내 알 바 아니거든. 너네들도 안 보면 되지 않을까? 나도 안 봐가지고 화 별로 안 나. 물론 뭐 저렇게 유지가 되는 게 놀랍긴 해요. 왜 돈 한 푼 안 드는데 저런 걸 해줄까? 그쵸? 근데 이제 팬심이란 이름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일본 버튜버도 팬들이 공짜로 그려준 팬아트 가지고 썸네일 만들고 하잖아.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팬들한테 뽑아먹을 수 있는 것도 능력이야. 그쵸? 게다가 이 팬들은 이런 식으로 방송에서 내가 만든 거 언급해주고 재밌었다고 해주면 또 뿌듯하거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참가해가지고 뭐 기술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뭐 그런 거 쌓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게다가 뭐 참가를 강요한 것도 아니잖아. 고세구가 학고 버튜버 불러가지고 야, 너 노래 좀 잘하더라. 내 컨텐츠 나올래? 참가비? 없어. 너 공짜로 나오면 돼. 뭐? 돈 주냐고? 야, 지금 뭐라고 그랬냐? 너 앞으로 아프리카에서 활동하고 싶지? 활동하기 싫은가 보지? 야, 나 고세구야. 돈을 달라고? 돈은 네가 와가지고 여기서 벌어가. 요 노래 한번 부르고 나면 너 인지도도 오르고 네 시청자도 늘어날 거 아니야. 아, 요즘 MZ는 이래서 안 된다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인지도 올려가지고 방송 키울 생각해야지. 이런 대형 컨텐츠 아무나 나올 수 있는 건 줄 알아? 오히려 내가 돈을 안 받는 거에 감사할 줄 알아야지. 이랬냐고. 아니잖아. 그쵸? 참가할 놈만 하라고. 하고 싶은 애들은 참가 신청서를 내세요라고 한 거예요. 이런 컨텐츠 열어주는 거에 감사하라고. 그쵸? 게다가 어차피 학고들 입장에서는 채널 키우는데 도움 되긴 하거든. 여기 나오면. 게다가 돈 내고 참가하는 것도 아니에요. 무료입니다. 무료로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료로 당첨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복권을 나눠줬다니까. 그러면 긁어볼 수는 있잖아. 그쵸? 가가지고 재롱 좀 부리고 경험도 쌓고 인지도 올리고, 이 컨텐츠에 참가하는 걸로 인해 가지고 자기 채널을 키우기 위한 발판으로 삼아라. 공짜잖아. 해볼만 하다니까. 그쵸? 근데 이 논리가 완전 그거 같긴 해요.
뭐냐? 현대판 노예제도. 인턴 같죠? 경험을 쌓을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적게 줘도 괜찮다. 본인이 원해서 들어온 거니까 막대도 괜찮다. 그쵸? 돈 주잖아. 수피랑 페러블이 얼마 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작 지원을 좀 해준대. 100만 원을 줄라나 모르겠는데 10명이서 100만 원을 10만 원씩 나눴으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하고 본인들이 하고 싶어서 온 거니까 돈 받았으면 한 달 동안 개같이 굴리는 거야. 그쵸? 야, 역시 왁타버스입니다. 역시 이세돌이고 역시 페러블이야. 진짜로? 저런 컨텐츠 할 때 안 나가면 소문나서 까인다고? 아, 역시 왁천지들 쓰레기긴 하다. 너는 왜 참가 신청서 안 됐어? 이런 말 나온다 이거잖아. 와, 대박이다 이거죠. 근데 이거 보면 여기에서 나왔던 컨텐츠들 같은 경우에는 왁타버스의 공식 채널에 올라가서 조회수 빨고 광고 수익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어느 정도 소정의 출연료를 지급하는 게 맞긴 해요. 그쵸? 근데 왁타버스는 이런 식으로 참가자에 대해서 출연료를 제공을 안 한다는 게 문제는 맞습니다. 그리고 이 꿈의 무대라는 것도 표현이 어이가 없긴 해요. 그쵸? 아니, 일본의 NHK 홍백가요제는 실제로 한 해 가장 활약한 가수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홍백가요제를 꾸밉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가수들 입장에서는 홍백에 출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예요. 그리고 홍백에 나갔냐 안 나갔냐로 가수의 급이 정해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홍백 나간 애랑 홍백 안 나간 애는 다른 차원의 존재예요. 그래가지고 막 얘 경력 보면 홍백 가왕전 출연 이게 진짜로 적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나라가, 국가가, 국민이 인정한 가수가 누구냐? 홍백 가요제 출연자입니다. 근데 고세구는 이런 꿈의 무대라는 거를 본인들이 짝퉁 컨텐츠 만들면서 1회 때부터 갖다 붙인 거야. 홍백은 본인들이 꿈의 무대라고 한 적 없어요. 우리는 그냥 국민들이 보는 프로그램을 연말마다 한 번씩 만든다라는 말이지 꿈의 무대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자칭으로 꿈의 무대라고 붙인 거야. 지들이. 다른 사람이 그렇게 불러주는 NHK의 홍백이랑 본인들이 스스로 붙인 고세구의 청백이랑, 야, <laughs> 개웃기죠. 어쨌든 게다가 웃긴 게 뭐냐면은 한 해에 유명했었던 가수들을 자기들이 연락해가지고 나와줄 수 있겠냐고 하는 홍백이랑 다르게 이 청백은, 고세구의 청백은 참가 신청서를 내가지고 그 중에서 지들이 뽑는다고 하는 겁니다. 지들이 참가 신청서 받아가지고 뽑아서 출연시키는 건데 뭔 놈의 꿈의 무대냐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꿈의 무대라는 게 굉장히 자뻑스럽다니까. 모두가 자기들 컨텐츠에 나오고 싶어서 안달이라도 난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니까. 근데 이것도 권위의 문제긴 해요. 근데 얘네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얘네들은 자기들이 권위의식이 있어. 진짜로 자기들은 권위 있다고 생각 안 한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권위 있다고 생각하는 식의 행동을 자꾸 한다니까. 꿈의 무대 나오고 싶지 않냐? 우리가 전통적으로 매년 할 수 있는 무대가 될 수 있도록 이 컨텐츠를 키우겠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죠? <laughs> 하는 거라고는 짝퉁 컨텐츠밖에 없는 놈들이 이런 식으로 뻔뻔하게 굴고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채팅창에서도 나오죠. 맞습니다. 누군가한테 있어가지고는 꿈의 무대일 수도 있어요. 아프리카 TV에서 BJ로 활동하는 친구들한테 있어가지고는 시청자가 모이지 않으면 자기 방송이 재밌다는 걸 증명할 기회조차 없습니다. 그쵸? 그런데 고세구가 이렇게 열어주는 거에 신청해가지고 합격한다? 그러면 정말로 소중한 기회를 손에 넣은 거야. 그쵸? 이거는 솔직히 돈 주고 한 번이라도 나가보고 싶은 기회는 맞아요. 돈을 내서라도 나가고 싶어하는 애들 많다니까. 그쵸? 돈이 있다면. 그쵸? 게다가 요즘에 유튜브에 버튜버들 엄청 많습니다. 학고들도 개 많아요. 근데 그 학고들이 자기 채널 키우기 위해서 구글 광고를 넣습니다. 애드센스 광고. 그래가지고 쇼츠 넘기다 보면 버튜버 광고가 떠요. 이거 뭐 50만원 넣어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한 100만원, 300만원 정도 넣잖아? 넣으면은 그 광고가 노출될 때마다 돈이 깎이거든. 그래가지고 그 광고에 넣은 돈이 다 깎일 때까지 계속 노출이 돼요. 그래가지고 노출돼가지고 구독자 빨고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광고 비용까지 쓰는 애들이 있다니까. 근데 왁타버스에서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참가자를 받는다? 그래가지고 공짜로 한번 나갈 수 있게 된다? 그러면은 솔직히 나갈만해. 그럴 가치가 있다니까. 조금 권위 있어도 고개 숙일 수 있다니까. 내 채널을 키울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애들이 노예니 뭐니 해도 그냥 한 번만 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자꾸 왁천지들이 가면 갈수록 뻔뻔해지는 거야. 이세돌 왁구 죄다 뻔뻔한 이유가 맨날 표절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그쵸? 자기네들 대가리 숫자가 많아가지고 조회수랑 광고 수익이랑 다른 애들한테 넘겨줄 수 있는 시청자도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장사가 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중국이 싫지만은 중국 돈은 좋아가지고 중국이랑 자꾸 거래하고 중국에서 사업하려고 하고 했었잖아. 그게 그겁니다. 쟤네들은 싫지만 쟤네들의 시청자, 쟤네들의 돈은 좋다 이거죠. 게다가 아프리카 TV에서 활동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 가가지고 대형 컨텐츠 한번 참가를 하게 되면 방송인 친구들 생기잖아. 그쵸? 방송인 친구들 생기면 이 컨텐츠로 친해진 친구들이랑 나중에 따로 합방할 수도 있고 이후에 다른 컨텐츠에 또 참가할 수도 있고 그럴 기회가 되기 때문에 방송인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런 인맥 대형 컨텐츠 참가 요런 경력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뽑히든 안 뽑히든 간에 한 번쯤 신청서는 내볼 만한 컨텐츠인 건 사실이다 이거죠. 학구들에게 있어가지고는 정말로 잡고 싶은 동아줄이기도 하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이게 왜 논란인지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 일단 컨텐츠 베끼는 거는 버튜버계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키즈나 아이부터가 유튜브 간 거 맨날 따라하면서 영상 찍어내던 애예요. 그래가지고 재미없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 니지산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임 유튜버 하는 거 다 따라해요. 그리고 홀로라이브는 니지산지 대놓고 베껴요. 그쵸? 그리고 뭐 고세구가 청백 참가하라고 뭐 칼 들고 협박이라도 했어? 아니잖아. 버튜버 시상식은 깔만 했거든? 그거는 다른 애들 허락도 안 받고 언급하면서 조리돌림하고 올해 폐급 이러면서 <laughs> 웃고 떠들고 했잖아. 욕 처먹어야지 그거는. 그쵸? 근데 청백가요제는 지들끼리 그냥 아프리카에서 편 나눠가지고 노래 부르면서 놀겠다는데 뭐 이것까지. <laughs> 그쵸? 자기가 원해가지고 나가가지고 노래 한 곡 하겠다는데 마음에 안 들면 참가 안 하면 됩니다. 그쵸? 그리고 고세구도 이런 거 할 필요 없는데도 해주는 거잖아. 다른 방송인한테 구독자 빨릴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방송인이 자기 방송, 자기의 재능을 뽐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준 거예요. 이거는 학구들한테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고마운 방송인이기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여기에서 만들어진 영상은 자기 채널에 올려가지고 수익이 난다 뭔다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이런 기회 자체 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만한 일이기는 하다 이거죠. 그런 기회 줬으니까 그 영상의 저작권은 주최자가 가져가는 게 맞지. 그쵸? 게다가 지금 조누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이런 거 하면 무조건 뒷말이 많이 나와요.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방송 끝나고 욕하는 친구들도 생기고 이러쿵저러쿵 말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콘텐츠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일이고 이거는 칭찬받을 만한 일인 거예요. 이런 걸 해주면 이제 전체적으로 버튜버 시청자 판도 커지고 그런 거기 때문에 고세구는 아프리카TV에서 버튜버 판을 넓히려고 파일을 키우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 이거죠. 뭐 그 와중에 이제 권위의식이라든지 왁천지들의 쓰레기 같은 짓거리라든지 논란이 있지만은 그거랑은 별개로 요런 좋은 점도 있다라는 거죠. 볼 거냐고? 난 안 보지. 너네들이나 많이 보세요. 나 아프리카 영정이라니까. 그쵸? <laughs> 보고 싶은 놈들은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